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우리 면 인구가 만 팔천 명이랬습니다. 하루에 학생이 한 오백 명 승차를 하고 또 일반인이 한 오백 명 승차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천 명이 타고 타는 만큼 또 내렸겠죠.
대구 하나요.
네.
하루 한 스물 몇 번씩 대구도 가고 부산 가는 차도 생기고 안동, 또 청송, 주왕산, 영덕, 뭐 경북 일대는 뭐 다 다녔죠. 승객도 또 넘쳐났고. 적자가 나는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됩니다. 이천 년 이후로는 승객이 감소하기 시작해가지고 해마다 뭐 급속도로 인구 감소, 승객 감소, 장사 속으로 이 정류장을 운영했다 하면 뭐 십오 년 전에는 사실은 문을 닫고 아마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나 그래 싶습니다. 그러나 호황기 때 제가 그 이 업을 해가지고 자식들 대학 공부 다 시키고 결혼 다 시키고 뭐 그런 걸 생각한다 하면 좀 제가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 지역에 어떤 보탬이라도 해야 안 되겠나.
예, 옛날에는 뭐 이거 완전히 서민의 발이고 현재는 노인들이 그 자기 차로 못 움직이니까 버스를 뭐 주로 노인들이 이용하고 사람 승객도 요새는 뭐 몇 명 되지도 않죠. 네.
시민들 전부 차, 차 타고 손님들 저 해줘. 요즘에는 시설도 잘 해놔가지고 어머 꽃이고 뭐 나 꽃 폰에 다 찍어놔서 가가지고 가끔 본다고요. 예, 너무 잘 해놔가지고. 예.
나이가 여든셋인데 뭐 얼마나 더 살지 모르지만도 지금까지 해오던 걸 제가 죽을 때까지는 계속 이 정류장을 문을, 문을 열어놔 놓고 이 지역의 노인분들을 위해서 뭐 이 봉사를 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